그런데 하나님이 그 사람을 만드셔서 굉장히 동물들하고는 다르게 만드셨죠. 모든 것을 전부 다 관할하게 하시는. 그래서 이 얘기는 사람이 무엇이고 안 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모든 것 위에 있게 하셨는가. 근데 그 다음에 나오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어떻게 돌보셨나? 이제 그것이 제가 생각을 한 거예요. 하나님, 이 태초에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세상을 돌보게 하셨는데, 그런데 지금 주께서 그를 돌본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어떻게 해서 우리를 돌보셨을까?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갈 수밖에 없는 존재 가운데 하나님이 그의 영광으로 덧입혀셔서 이제 영광으로 관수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게 하셔서 영혼에서 영혼으로 가게, 흙에서 dust to glory로 가게 만드셨거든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바라볼 때까지는 그 우리가 어떤 존재인 것을 이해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냥 우리는 하나님을 볼 때까지는, 하나님을 이해할 때까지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 때까지는, 하나님의 계획과 역사를 알 때까지는 우리는 이 좁은 이 흙에서 머물면서 그것이 단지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마음에 괴로움과 사실은 소망이 없게 돼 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을 이렇게 보면 하나님께서, 주께서 그 사람을 보살폈다, 돌보셨다고 지금 얘기를 하거든요. 이 말이 파카드라는 말인데, 이 파카드라는 말은 뭐냐면 attentive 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 마치 여러분들이 아주 고급 그 레스토랑 같은 데를 가면, 아주 비싼 데를 가면 웨이터들이 와서 그 한 사람을 손님을 위해서 옆에서 다 이렇게 들고 정말로 완전히 그분이 원하는, 손님이 원하는 모든 것을 다 해주거든요. 그걸 attend 한다고 그래요. 완전히 그에게 충성을 다해서 그를 돌보는, 그가 원하는, 손님이 원하는 뭐든지 전부 다 해줄, 그것을 지금 파카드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람에게 그렇게 가셔서 그게 뭔데? 그 흙이 뭔데? 왔다가 가는 인생이 무엇이간데 도대체 그를 그렇게 attentive 하시냐 그거예요. 그를 왜 보살펴 주시냐 그거예요.
그래서 손님이 약간 마시다가 물을 흘리는 것 같으면 얼른 그 웨이터가 뛰어가요. 뛰어가서 그걸 닦고 어떻게 더 필요한 거 없냐. 먹다가 약간 기분 나쁜 척하고 있으면 얼른 가서 뭐 더 필요한 것이 없느냐. 이것이 그 attend라는 말이거든요. 하나님이 사람을 그렇게 하셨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태초에 보면 이 말씀이 왜 나왔는지를 모르겠는 거예요. 부족한 게 없는데. 오늘 이 말씀을 근데 해석해주고 있는 말씀이 히브리서 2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 히브리서 2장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서, 이 얘기는 지금 우리가 봤던 그 말씀, 지금 시편 8편에 나오는 말씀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무슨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장절 뭐 이런 것들이 없었으니까 그 시편은 물론 어떤 것은 따로 떨어져서 쓰여진 것들도 있지만 대체로 그런 게 없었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 그러나 누구인가가 어디서 증언하여 이르되, 시편 8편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저를 잠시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셨느니라 하였으니, 만물로 그에게 복종하게 하셨은즉 복종하지 않은 것이 하나도 없어야 하겠으나, 지금 우리가 만물이 아직 그에게 복종하고 있는 것을 보지 못하고 오직 우리가 천사보다 잠깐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려 하심이라. 이 말을 보면 시편에 말씀하신 그 말씀이 분명히 시편에 말씀하신 것은 사람들에 대해서 얘기하신 거예요. 우리에 대해서 얘기하신 거예요. 근데 히브리서에서는 이 말씀을 가지고 해석을 어떻게 하기 시작하냐면 천사보다 못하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시편 8편에 나오는 말은 무엇이냐면 엘로힘이라고 얘기를 해요. 엘로힘은 하나님 신들이라고 번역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그 엘로힘이라고 하나님보다 못한 것을 히브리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ἄγγελος, 다시 말해서 천사, 천사 메신저보다, 천사보다 낫게 하셨다. 그 얘기는 하나님이라고 우리가 번역한 그 시편에 말한 거를 여기서는 천사라고 완전히 번역을 해주는 거예요. 해석을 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읽어봐야 될 것이 무엇이냐면 만물을 우리 인간들에게 복종하게 하셨는데 지금 보니까 만물이 복종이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복종되지 않은 것을 봤다는 거거든요. 아직까지 만물이 그 앞에 복종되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만물이 그에게 복종하고 그 앞에 무릎 꿇을 시간이 있다는 거거든요. 그것은 앞으로 올 시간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는 거거든요. 인간에게는 하나님이 이 만물이라고 말씀하시고 그 만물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6절에 보니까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그리고 곧, 그러니까 만물은 곧 모든 소와 양과 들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와 바닷결에 다니는 것이니이다. 이 만물이 곧 이 동물들이고 그 물고기들이고 움직이는 것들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여기에서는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기에서는 그 만물이 복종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그에게. 그라고 말씀하시면 누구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 그가 곧 천사보다 잠시 낮아지신 자, 그리고 그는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우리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게 하셨다고 그러는데 여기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사람은 그는 예수 그리스도는 존귀와 영광을 받으셨는데 이는 무엇 때문에 받았냐면 그는 모든 고난을 짊어지셨기 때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는 짊어지지 않았거든. 그리고 우리는 동물과 살아있는 생물들을 지금 다스리는 것 같은데 실제로 동물과 사람들은 지금도 사람의 동물과 모든 물고기들은 사람의 다스림 가운데 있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것은 뭐냐면 그에게, 예수에게 모든 만물이 지금 굴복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 만물은 지금 동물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에게 주어졌던 그 만물이라 얘기하는 그 동물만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것들이 그 발 앞에 무릎을 꿇어야 되는데 아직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그가 모든 고난과 그리고 죽음의 고난을 맛보셨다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왜 그가 죽음의 고난을 맛보셔야 되느냐, 그게. 그가 우리를, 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말이 무엇인가? 우리가 부자가 되는 것인가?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만물을 지금 잘 다스리고, 잘 다스리면 뭘 잘 다스려? 세상은 점점 점점 어려워지고 있잖아요. 뭐 지구온난화, 뭐 쓰레기, 뭐 계속해서 세상은 오히려 우리로 인해서, 인간의 죄로 인해서 세상은 더 고통 가운데 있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자연도 세상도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기를 고대하고 있다는 거거든요. 그 억눌림 가운데서. 그러니까 그들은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고 지금 억눌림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뭐 때문에? 죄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통치는 지금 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오겠다는 거예요. 그를 통해서 오겠다는 거예요. 그가 누구냐면, 그가 세상에 오셨을 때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인자는 이라는 말씀을 끊임없이 쓰셨거든요. 사람은 하나님이 사람의 생기가 우리 안에 들어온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그 본체가 인간의 형상을 입고 그 더스트, 아담, 그 흙을 입으시고 우리 가운데 오셨다는 거예요. 흙을 입으셨다는 얘기는 무엇이냐면 한계 가운데 들어오셨다는 거예요. 제한을 가지셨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가 제한을 가지신 이유가 무엇이냐? 제한을 가졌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여기에서 죽음 가운데 들어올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돌아가실 수가 없죠. 하나님은 어떻게 죽으실 수 있어요? 그가 생명의 주신데 모든 사람들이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갈 때 그들에게 생명을, 영원한 생명을 주신 이는 하나님이시거든. 그래서 우리에겐 소망이 있는 거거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돌아가실 수가 없는데 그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심으로 그가 고통을 당하실 수 있고 그는 고난을 당하실 수 있고 그는 죽음을 맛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 죽음을 맛보시는 것이 하나님께서, 주께서 우리를 돌보신다는 것이에요. 어떻게 해서 그의 죽으심이 우리를 돌보는 것이냐? 그것을 오늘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죄 가운데 들어가서 이제는 하나님이 그를 불렀는데도 불구하고 그에게 영광과 존귀로 우리에게 관을 씌우시고 하나님이 그 귀한 자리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셔서, 사실 우리는 그래서 그렇게 살지 않으면 거룩하고 아름답고 정결하고 깨끗하고 그리고 사랑하면서 살지 아니하면, 지혜 가운데 살아가지 아니하면 우리의 마음에는 공허함이 가득하기 시작하거든. 허무해지기 시작하거든. 내 인생이 도대체 이것이 무엇이야? 그것이 인간의 사랑으로 끝난다면, 그것이 인간의 성공으로 끝난다면 우리 안에는 공고함이 쌓이기 시작하거든. 무엇 때문에 그러냐 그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사람들인데, 그래서 하나님이 나타나야 되는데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남으로 해서 죄 가운데 들어갔거든. 그래서 우리는 길거리에 마치 에스겔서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 아이가, 갓난 아이가 지금 탯줄도 자르지도 못하고 어떻게 된 건지 몰라도 그 아이가 벌거벗겨진 채 길거리에서 kicking을 하고 있거든. 발로 막 차는 거든. 손발을 흔들면서 울어제끼고 있는 거거든. 누가 그에게 씻겨주지도 않았고 먹는 것을 주지도 않았고 그에게 소금을 뿌려서 깨끗하게 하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지나가시면서 attentive 하셨다는 거예요. Pick up, 그가 그 어린 생명을 보고 다 사람들이 갖다 버렸을 때, 아예 그거를 보통 전쟁에서 일어났을 때 그런 일이 생기면 아이를 붙잡아서 그대로 잡아서 로마 군사들이, 그것뿐만 아니라 아시리안들이 바벨론들이 가면서 벽에다가 돌에다가 그냥 쳐서 애들을 죽였거든. 그 성경에 보면 어린 아이들을 이 dash to the rock, 그 월에다가 갖다 쳐서 죽였다는 거죠. 근데 그럴 필요도 없는 아이였거든. 아예 그만한 갖다 죽일 만한 가치도 없이 그 아이는 길가에서 kicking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발을 그냥 차고 있었다는 거예요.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돌보지 않는 그때. 근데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지나가면서 내가 너를 보고 너는 살아라 말씀하신 거거든. 너는 살아라. 그가 계속해서 몸부림칠 때 너는 살아라. 마치 웨이터가 손님이 저쪽에 있는데 진짜 VVVP, 예? 그 사람이 하는 것만 그대로 보고 있거든. 주의해서 보시는 거거든. 집중해서 보시는 거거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서 창조된 우리가 그 죄로 인해서 우리가 이제 벌거벗겨져서 그래서 죽을 수밖에 없는, 어떤 의미에서 이제 사탄도 더 이상 보지도 않는 거예요. 왜? 자기 거라고 생각하니까. 거기는 싸울 힘이 없거든. 거기는 이제 흙에서 흙으로 돌아가는, 먼지에서 와서 먼지로 돌아가는 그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지 못하고 내가 하나님이 존귀하고 아름답게 창조한 것을 모르고 나의 슬픔 가운데서, 나의 상황 가운데서, 나의 조건 가운데서 그것이 죄로 인해서 온 것을 알지 못하고 우리는 그 안에서 이제 죽는다 생각하고 아무도 돕지 않는 그때 그가 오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너는 살아라. 왜? 내가 죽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그 흙으로 내가 만들어진 사람의 형상을 입겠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되는데 하나님은 우리의 형상을 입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는 그렇게 그것을 기뻐하셨거든요. 성경에 보면 계속해서 인자는 무슨 얘기예요? 인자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람에게 기뻐하셨거든. 왜? 그가 사람이 되지 아니하시면 죽으실 수가 없거든. 죽음에는 죽음으로, 생명에는 생명으로 갚아야 되는데 우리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그가 하시는 것은 무엇이냐면 생명을 내려놓으셔야 되는데 인간이 되기 전에는 내려놓으실 수가 없는 거예요. 주께서 우리를 돌보셨다고 말씀하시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우리는 뭐라고 얘기하죠? 하나님이 도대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셨어요? 언제 사랑하셨어요? 우리는 부르짖거든. 그가 그 아들을 보내셔서 그냥 온기만 생기만 불어넣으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임마누엘이 그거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그 여기에 말씀하신 게 뭐예요? 오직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그러니까 인간은 천사들보다 그 status가 로우한 거예요. 그 성경에 보면 천사들이 나타나면 사람들이 전부 다 덜덜덜덜 떠는 거예요. 천사 하나가 나타나서 18만 5천을 죽인 것뿐만 아니라 나중에 보면 뭐 말도 안 되는 일들을 하고 다녀요. 인간과 천사는 차이가 있는데 인간과 천사는 또 어떤 차이가 있냐면 천사들은 한 그룹은 하나님 앞에 죄를 져서 영원한 형벌에 들어가요. 다시는 회개할 수 없는 거지만 다른 천사들은 또 죄를 안 졌어요.
다시 말해서 그들을 위해서 예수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해서 죽음을 맛보지 않으시는 거거든. 인간 안에는 감사할 조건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힘이나 권능 같은 데서는 낮을지 몰라도 우리는 그의 사랑을 전폭적으로 받은 사람들이거든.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한치 앞을 못 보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 제한되어 있는 그 인간, 그 흙으로 만들어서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는 그 인간 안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살리기 위해서 내가 죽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오직 우리가 천사들보다 잠시 동안 못하게 하심을 입은 자, 곧 죽음의 고난을 받으심으로 말미암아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를 보니 이를 행하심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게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면, 주께서 우리를 돌보시면 인간이 무엇이 안 돼? 사람이 무엇이 안 돼? 흙에서 와서 흙으로 돌아가는 그 존재를 흙에서 영광으로 돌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영혼에서 영혼으로 가게 하시기 위해서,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attentive 하시는 거예요. 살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사람들이 그렇게 특별히 애들이 나를 관심 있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사람은 관심 없을 수도 있지. 그러나 나가 하나님은 관심이 가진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동작마다 전부 다 그는 보고 계시는 거거든. 마치 그 어린아이가 벌거벗은 그 예루살렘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그 어린아이가 이제 죽어가는데 하나님의 영광과 존귀로 덧입혀서 예루살렘아, 내가 너를 존귀하게 만들었는데 너희가 나를 떠나서 너희가 벌거벗었다는 거예요. 아무도 너희를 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는 지금 그 핏덩어리가 돼서, 그리고 너희들은 계속해서 kicking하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너는 살아라 말씀하시거든. 너는 살아라 말씀하시는 거거든.
그래서 죽은 자도 살겠다는 거거든. 오히려 살아있는 자들이 죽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모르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 고난을 맛보는 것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하나님이 그를 존귀와 영광으로 관쓰게 하신 것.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가시 면류관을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 피 흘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가 고난을 받은 것에 대해서 주께서 너희를 돌보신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여러분들은 기독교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교회가 도대체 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교회 가면 어느 정도 시간 되면 집사 받고 권사 받고 있지도 않는 권사 성경에 있지도 않는 거 권사 받고 장로 받고 시골 교회에서도 집사 뭐 권사 장로 올 때 돈을 다 내야 되는 거예요. 아니 옛날에 집사가 되면 자기의 생명을 바쳤거든. 교회가 어떤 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봉사하는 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의 생명을 좌지우지하는 데거든. 다른 사람의 생명을 건질 수 있는 곳이거든. 주께서 그가 누구겠네? 사람이 도대체 무엇이관데 그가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오셔서 모든 사람들의 곤고함과 모든 사람들의 괴로움을 다 감당하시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주께서 사람을 돌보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잠깐 기도하시겠습니다.